참 요새 가을 날씨 희한합니다. 하루 종일 해가 좀 빨끄느니 햇살이 바삭바삭하니 마당에 좀 내려 찌어줘야 가을 농사가 잘 되는데, 하루에도 몇 번씩 그냥 천변만화를 합니다. 비오다, 흐리다, 해나다, 이슬비 내리다. 아유, 오늘은 제가 좀 푸념을 해야 되겠네요. 어, 고추 농사가 예년에 비교해서 올해는 좀 그렇게 병도 심하지 않고 그래서 농사를 잘한 편입니다. 그래가지고 많이 따고 그랬는데 고추를 다 썩혔어요. 태양초로 백 퍼센트 태양초로 말리는 걸 너무 고집스럽게 제가 고집을 부리다 다 썩혔습니다. 어, 좀 하늘에 대고 짜증을 냈더니 요 백구도 시무룩하니 내 눈치를 보더니만 기가 팍 죽어 있어요. 아이고, 시무룩하니 내가 좀 짜증을 내고 그러면 얘는 바로 그걸 감지를 하더라고요. 내 눈치를 막 살피면서, 아, 지금 뭐 화를 내고 있구나, 그거를 얘는 잘 압니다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일심동체랄까, 같은 마음이 이렇게 같이 흘러갑니다. 얘랑은 노상 호흡도 같이 맞고. 에휴, 저놈의 자식도 <laughs> 저놈은 아직 내 마음을 간파를 못해요. <laughs> 뭐 상황이 어떻게 되는지. 에휴, 참. 제가 고추를 그냥 손이 마비가 되도록 정신없이 가위로 썰어가지고 이렇게 굳은 날은 이 방 안에 이렇게 해서 말리거든요. 근데 요 정도 김장하고 뭐 조금 나눠 먹을 거는 건진 편입니다. 선풍기 틀고 저 제습기 틀고. 근데 가위질에서 이렇게 잘라서 말린 거는 어느 정도 이게 다 성공을 했다 손 치더라도 저렇게 통으로 말린 거, 통으로 말린 거는 저 반절 이상은 다 버려야 돼요. 이게 불가능입니다. 이게 하늘이 받쳐주지 않으면 이 태양추는 참 하기가 힘들어요. 제가 오늘은 좀 여러 가지로 제 실패 경험담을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. 이 건조기 <laughs> 제가 유일한 건조기인데 <laughs> 햇빛만 좀 이게 잘 마르거든요. 그런데 노상 날씨가 이러니 이 찌뿌려 가지고 습도가 구십 이상이 됩니다. 어? 설사 한나절 햇빛이 난다 한들 이게 밤 그 긴 시간은 다 습도와의 싸움인데 거기서 다 썩는 겁니다. 그래서 제가 가차없이 포기를 했어요. 이게 다 이게 고추 무덤이거든요. 말리다 말리다 안 돼가지고 이거 뭐 가위로 썰어서 또 선별을 한다 한들 이거는 사람이 할 짓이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는 이제 티비나 잘 되게 이 엄나무, 후리수나무 밑에 이렇게 버렸습니다. 음, 햇빛이 없는데 무슨 태양초가 나옵니까? 이건 참 요새는 그 날씨에 대해서 제가 가늠을 할 수가 없어요. 이건 가을인지 여름인지 봄인지 또한 겨울인지 잘 분간이 안 될 정도로 가늠을 못해요. 겨울 날씨가 봄 날씨처럼 따뜻할 때도 있고, 장마가 그냥 매일 햇빛만 쨍쨍하고, 곡식 익는 가을에는 노상 비가 오고, 저희는 <laughs> 천하태평이지요.
일로 와봐. <laughs> 얘는 이렇게 쓰다듬어 주면 그냥, 응? 그냥 뭐 아무 소원 없어 얘는. <laughs> 갇혀 있으니까. 아유, 이 새끼. 이 새끼. 응? 네. 지금 이제 하우스로 한번 가볼게요. 이 하우스에서는 어, 희나리도 안 되고 적당한 그런 통풍하고 햇빛하고 해가지고 참 날씨만 며칠 좋으면은 태양초가 잘 되거든요. 구렁이가 와서 낮잠도 자고 참 여기가 재미난 공간인데 이거 보세요. 제가 한숨이 절로 나오고 다 버렸어요. 다 버렸어요. 이런 거 티비 아주 기가 막힌 티비입니다. 이거 큰 농사 짓는 사람들은 아이고 저거 가지고 뭘 그러냐 그러지만은 제가 이게 따는데 또 얼마나 힘들었어요. 예. 따는데 엄청 그 기대감을 가지고 따가지고 다 말리는 중에 이렇게 해서 일기불순으로 다 실패를 한 겁니다. 이게. 고추 따가지고 티비 해놓은 격이죠. 이건 썰어가지고 말리는 중에 습도가 높으니까 이렇게 새카맣게 된 것이고, 뭐 온 천지가 다 고추 티비장입니다. <laughs> 참. 왜 이래 하얗게 뒤들어 놔뒀나. 이게 어느 정도 제가 감당할 수 있으면은 이런 것도 다 썰어 가지고 뭐라 하겠지만은, 아유 나중에는 손이 아파 가지고 가위질을 못 하겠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것저것 하면 한, 한 백 근은 썩힌 것 같아요.